오늘 공개된 영상에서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긴장감 넘치는 질의 현장이 담겼습니다.
대통령실로부터 받아온 문건을 파쇄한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여 대통령실로부터 문건을 받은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위증하였다라고 진술을 하였는데 맞습니까?
특히 헌법재판소에서의 위증 인정, 그리고 대통령실 문건 처리와 관련한 핵심 진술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네, 제가 헌재에서 어, 위증을 했습니다.
네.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네. 그 조금 전에 포고령 관련해 가지고 네. 검사가 유도하는 내용, 제시하는 제시하는 자료, 김영호 전 장관이라든가 이런 자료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대답을 해준 것이다.
영상 초반, 한 총리는 헌법재판소에서 문건을 받은 적이 없다고 진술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고 인정했습니다.
이런 취지로 오늘 주장을 하셨는데, 그런데 똑같이 이상민 전 장관과 대화를 나누는 과정, 그 안에 내용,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일한 방식이라면 이 부분은 왜 검사의 질문에 맞춰서 대답을 안 해주는 건가요?
그는 해당 문건을 보관하는 것이 부적절하다 판단해 파기했다고 말하며 이전 증언과의 불일치를 설명했습니다.
그 두 개가 같은 건가요?
그러니까 제가 취지는 예, 예, 취지는 어, 김,
죄송합니다. 제가 질문을 잘못.
이어지는 질의에서 조사자는 총리의 진술이 상황마다 다르게 나타난 점을 집중 추궁합니다.
김, 어, 포고령 관련해서 애초에 피고인에게 어떤 상황에 맞춰서 질문을 하라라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피고인에게 질문을 어떤 방식으로 유도하거나 강요한 적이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취지로 지, 어, 진술을 하셨거든요.
특히 별표 별표 기억이 없다 별표 별표고 답한 다른 사안들과 달리 계엄 문건과 관련해서만 검사의 유도에 따랐다 고 주장한 이유를 묻습니다.
근데 만약 그런 방식이 피고인의 진술대로라면 이상민 전 장관이라든가 이런 다른 부분에 대해 있어서도 진술을 맞춰서 진술을 하셔야 되는데 피고인이 아니라고 대답한 거 기억이 안 난다는 것은 모두 다 기억이 안 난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한 총리는 계엄령 문건과 관련된 답변이 당시 검찰이 제시한 자료, 특히 김용호 전 장관 관련 문건에 영향을 받았다고 재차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포고령에 대해서도 특검은 피고인에게 그러한 진술을 하도록 강요하거나 유도한 적이 없, 없지 않나요?
그러나 조사자는 그렇다면 왜 다른 사안에는 이런 주장을 하지 않았느냐고 재반박하며 공방이 이어집니다.
저는 그 우리 특검에서 어, 그 씨씨티비를 보고 거기에 서류가 그렇게 있는데 이것이 이 어떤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어, 김용호 장관의 에, 서류도 보여주시고 또 그 몇 사람이 이거를 다 봤다면 에, 결국
또 다른 핵심 쟁점은 강요 서명 요구 논란입니다. 한 총리는 특정 문건의 강요 서명을 제안한 이유에 대해 갈등 상황에서 합리적 해결책을 찾기 위한 습관적 중재 방식일 뿐 문건을 조작하거나 합법성 부여를 의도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명합니다.
에, 당신도 이, 이게 뭐 포고령이라고 봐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어, 제가 거기에 에, 좀 추측에 기초를 둬가지고 하고 어, 우리 기억에 기초를 둬서 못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상민 장관의 케이스가 그거하고 같은 것인지는 저는 좀 판단을 못하겠습니다.
네, 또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피고인은 대접견실에서 이제 국무위원들이 나가기 전에 출석하라는 의미로 서명은 하고 갈 수 있는 건 아니냐라고 피고인이 직접 진, 그 말을 했었다.
이번 영상은 한덕수 총리의 진술을 둘러싼 핵심 쟁점들을 다시 한번 대중 앞에 드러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말씀하셨었지요.
앞으로 어떤 정치적 파장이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네, 그 취지는 제가 이거를 그 국무회의의 부서 형태로 뭔가 해가지고 무슨 사후적으로 우리 특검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무슨 저 효력을 외관을 뭐 어떻게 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서류라는 거는 물론 그 중요성을 우리가 잘 알아서 잘 해야 되겠지만 에, 날짜가 지난 거를 무슨 사인을 하거나 이래가지고 그 효력이 다시 이 회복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누가 무슨 사인을 했더라도 그걸 언제 사인했느냐 하는 것은 다 저 밝혀지게 돼 있는 거라고 저는 평소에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사항은 어, 누군가가 어, 뭐 좀 사인을 하고 가세요라는 얘기로 그게 촉발이 됐고, 그게 국무위원들 사이에서 약간의 그 논의, 논쟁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국무총리라는 항상 그런 위치에서 어, 그러면은 이것을 어, 모두가 이게 뭐 찬성 반대를 떠나서 어떠, 어떻게 하면 좀 그, 이, 이, 이 배치되어 있는 이런 생각들이 좀 합리적으로 타결이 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그런 좀 습관이 좀 들어있다고 할까요? 좀, 좀 그렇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별로 뭐 그게 좋은 성격도 아닌데.
그러면 그런 의미, 의도로, 네.
그런 차원에서 그 뭐 여기 왔던 거라면 그 사인 정도 하고, 하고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자문 비슷하게 제가 했었던 그런 그, 어, 좀, 어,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예. 먼저 이상님.
아, 결국은 답변하시는 거는 뭐 참석했다는 의미로 사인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말을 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 저는 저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 시간이 좀 길어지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